혹시 내가?
이거 뭐지? 케이크 뜯는 거.
왜?
왜?
와, 씨, 이게 본감이 안 돼?
잘못했어?
잠깐만. 응. 가져가서 올리면 되겠다.
어, 찍고 있었는데.
아니, 얘 배터리가 없- 아까 충전해놨었는데, 씨.
여보세요.
이거 재료값도 얼마
케이크 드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집 같은 거
아메리카노 드릴까요? 네. 아, 케이크 드실 거예요? 나 보여드릴까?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필요해서 얘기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많이
예약을 하고 퇴근합니다. 십만 원짜리 케이크 끝내고 마시는 커피. 우, 제일 맛있다.
요거는 팥슈붕이거든요. 안에 팥이랑 커스터드, 슈크림 들어있어요. 팥슈붕 붕어빵을 한 번에 먹을 수 있습니다. 엄마? 오빠 동물 쿠키 하나 먹어요. 대포?
누르고.
그만 그만. 오, 깜짝 씨. 깜짝 놀랐잖아. 안 돼. 안 돼, 삼치.
제가 이 방 치우는 영상도 지금 몇 번째 시도 중인지 몰라요. 세상에 나오지 못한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리얼 고무싱크 내일 이거 아무것도 못해. 설거지 하려고 하면 그냥 물 그냥 밖에서 튀고.
추추.
오늘 집에 쉬는 날이라서 배민 비마트로 장을 얼마 봤지? 오만 원치 봤고요. 그래서 오늘 점심이랑 저녁이랑 내일 점심도 집에서 먹겠습니다. 우선 이 삼겹살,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삼겹살 사서 이걸로 지금 김치볶음밥 해먹겠습니다. 자, 끝! 그리고 이거는 비주얼에 끌려서 샀는데 맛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얇은데? 이렇게 두께. 그리고 이거는 항상 먹는 메밀국수인데 한 개 나왔다 해서 샀어요. 한 개는 못 참지. 이것도 옛날에 마트 시식코너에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구매했고요. 저는 집에 참치가 많아가지고 참치 요거 초밥 해먹으려고 요거 샀고요. 한 개짜리 산 줄 알았는데 두 개 사고. 두 개. 그래서 끝! 부동산 생겼네. 좋겠다. 좋겠다. 참치.
됐어.
영주씨.
그래도 찍긴 찍은 거야. 와, 저런 데서 어떻게 저렇게 찍으세요? 그냥 하는 거야.
거기까지. 근데 개미 나는데 아까 노래 부르던데?
어, 그래?
아, 밥 진짜 맛있다. 왜 어디? 음, 음, 음. 최고. 음, 맛있나?
응. 흘린다.
맛있다.
북한 가서.
저런 그건 해주네.
응. 오늘은 화요일이고 어제 쉬었고 오늘까지 쉬는 날이라서 이제 트리 만들려고 꺼내왔고요. 여기는 이제 트리 자리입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치워놨고 오너먼트까지 다 꺼내와서 이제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무 귀찮아. 아. 다이소에서 산 곰돌이. 네, 이렇게 하얀색도 있고요. 오너먼트 짱 많은.
반짝반짝.
누가 설치부터 한 방에 끝내주면 좋겠다. 그게 안 되나? 우와, 돈 버는 날이다. 응. 하얀색 여기다가 놓고. 됐어.
계속 와킹 와킹 한대 여기서.
와킹?
김기수 와킹?
아. 김기수.
어, 이, 저, 아니, 만약, 어, 어, 매점이 없으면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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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 호수방 가서, 어, 그 전에 어디 보니까, 그래, 그 호수방에 갔다. 출발하니까, 어, 젊은 아줌마가 또 앉아있어. 그래가지고, 어서 오세요. 이게 딱 보니까, 뭐, 몇 편, 몇 편 되고 막, 뭐, 붙여놨대. 그래가지고, 요거, 그래가지고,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냥 공짜로.
옛날에 막,
아침마당에 그 뭐라노 그 이렇게 그
그렇긴 해.
유퀴즈도 나왔고 다.
아나운서 이름 뭐고? 그것도 연예인 그래갖고 나왔는데 저, 저, 어?
유퀴즈까지 나왔는데. 유퀴즈까지 나왔는데.
유퀴즈가 나, 나왔더라.
음, 유재석 프로에도 나오고 전성기 이영자 프로도 나오고.
그 스퀘어 양을 제일 많이 해줘야 돼. 미니는 어차피 미니 프레지도 몇 개 있어가지고.
앞에, 예.
픽업을.
아, 픽업 세 시 반이었어.
그
아,
세 시인 줄 알았는데 세 시
지가 없는 모르겠어.
욕할
반이었다.
앞도 올라서 정신 차리고.
뻔.
오십 대는 말할 것도 없고, 사십 대, 오십 대는 말할 것도 없고, 어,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큰일 났다 이제.
이제 그거 남편 올게. 했네 다 하면은.
근데 솔직히 결과만 알려줘. 나중에 그 리뷰로 보면 돼. 사실 일루전이 리뷰해주는 게 재밌음.
난
네. 계속 와킹 와킹 한대 여기서.
와. 김기수 하리보 먹방이나 쳐봐.
음.
여기 이제 이거 넣으면 돼?
그 우유랑 파파? 어.
몇 분?
How much this one? I'm from Korea.
Oh, Korea.
Yes. <laughs>
And my shop on neighbor block. Yeah, neighbor in Korea. Many people who are Korean.
아, 예뻐. 아, thank you. How much is it?
Forty.
Forty?